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오늘은 이월 육일 어, 오후 여섯 시 반경 정도 되는데 전남 해남 지역의 딸기 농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게 제일 갓 폭을, 폭지를 보면 어, 잎이 키가 자꾸 줄어들고 지금은 더 줄어들고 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에, 어, 수분 삼십팔 점 이 퍼센트에 이씨가 영 점 팔육, 온도 십팔, 십팔 도 사 분 나오는데 지금 공급은 이씨가 일 점 이를 공급했을 때, 에, 지금 현재 잔량 일시로 보면 어느 정도는 먹고 있으나, 어, 이게 함수량 부족으로, 어, 키가 적고, 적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 지금 여기 옷도 키가 솟은 거 있는가 하면 그 다음 거는 키가 줄어들죠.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 이상 줄어들고, 어, 또 줄어들고, 그럼 안에 송잎은 나올 때 더, 어, 꽃대가 나오면 더 키가 작아져요. 꽃대가 나오다가, 어, 더 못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에 보면, 어, 잎이 시금치처럼 딱 달라붙어서 못 나오는 거죠. 그러면 전엽, 전엽도 이렇게 키가 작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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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작아져서 꽃대도, 어, 배 밀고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오는 거죠. 이렇, 이렇게 작아진다는 소리는 이 큰 잎에 수분이 부족하다. 그러면, 어, 겨울에는, 어, 설탕물을 뿌리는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 황금알농법에서는 설탕을 많이 권유를 하는데, 에, 물 오백에 설탕은 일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까지 쓰게 하는데, 그건 언제 쓰냐면, 어, 흰가루병 치유할 때는 설탕을 물 오백에 삼 킬로그램부터는 흰가루병이 치료가 됩니다. 그리고 온도가 내 하우스에 겨울에, 에, 보온력이 약하다. 그럴 때는 설탕을 삼 킬로그램 쓰는 게 좋습니다. 단 설탕을 높게 농도로 쓰면 잎에, 에, 설탕이 앉아서 검은, 어, 그 얼룩, 그 얼음처럼 곰팡이가 피기도 하는데, 그거는, 어, 잎을 갉아먹거나 뭐 잿빛처럼 상처를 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설탕은, 어, 평균적으로는, 어, 맹물 시비 때도 설탕을 물 오백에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사용한다면 충분히 좋고, 이 킬로그램를 쓴다면, 어, 조금 흩날리게 그 물 뿌리는 양을 조금 잘 자라기 때문에 적게 뿌릴 때는 이 킬로그램 뿌리고 물을 적게 뿌리는 것도 괜찮으나, 물을 호복호복 좀 많이 뿌려준다 생각하면, 어, 설탕, 아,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오백에 제일 적합하다고 말씀드리고, 어, 골드 그린이나 골드 칼라를 사용할 때에도 설탕을, 어, 일 점 오 킬로그램를 쓰고, 어, 한다면, 에, 물 오백에, 에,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 어, 골드 그린 일 점 오 리터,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 이렇게 해서, 어, 사용하고, 그 다음에는 설탕물을 이틀간 뿌려주고, 그 다음에 골드 칼라를 뿌려주고, 어, 이렇게 반복 사용한다면 골드그린 이 회, 골드 칼라 일 회 반복 사용한다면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고 아주 좋은 형태입니다. 어, 지금 우리나라의 딸기 재배 농가에서는 잎 함수량 부족으로서, 어, 딸기 팁번 현상, 안에 키가 줄어드는 현상, 이 현상들이 그 잎 함수량 부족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어, 지난 겨울에는, 어, 날씨가 많이 추웠기 때문에 보일러 가동 시간이 많고, 어, 잎 탈수량이 많아, 수분 증발량이 많아서, 어, 대다수가 그 딸기 생산량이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잎 자루 길이가 짧다. 그럼 쉐입이 작은 게 나온다. 그래서 딸기 생산량이 많이 감소한 게, 에, 지난해와 올해 봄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죠. 겨울, 예, 이월 달까지. 그래서 지금 이 폭도 보면, 어, 요 잎도 그래 잎 자루가 긴 것도 아닌데 한 십 센티미터 내외인데 안으로 가면 더 작, 작아지고 시금치처럼 납작해진다. 아, 이거는, 어, 전엽의 함수량 부족으로 일어난 일이죠. 그래서, 어, 함수량을, 어, 잎의 함수량을 늘려주면, 어, 딸기 잎이 들깨잎처럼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어, 수분이, 어, 집 잎에 있는 양수 이동을 잘한다는 거죠. 이런 모양이 돼야 되죠. 그 잎 자루는, 어, 직립으로 서고 잎은, 어, 들깨잎처럼 나부나부 펴져야 되죠. 그리고 잎이 살이 찌면 약간 뒤틀림이 있어도 괜찮고 요거처럼 약간 뒤집어지도 좋은 현상이에요. 그리고, 어, 이렇게 설탕물을 쓰거나 영양시비를 했을 때, 에, 잎의 함수량이 늘어나면, 어, 영양 이동, 이동량이 지상부가 많아지면 하엽이 노화 현상이 약간 일어난다는 것은, 어, 배지의 이시량을 다 먹어버리고 없다는 거죠. 너무 배지 이시량이 떨어졌다. 그러면, 어, 하엽이 노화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지상부에서, 어, 영양 시비를 하거나 맹물을 뿌리고 설탕물을 뿌렸을 때는 하엽 노화를 잘 봐야 되는데, 하엽 노화가 된다는 것은 그 쉐입도 가는 게 올라오고, 그리고 그 하엽 노화가 되면 이씨가 낮아지고 이씨가 공급원 이씨보다 월등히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공급원 이씨를 측, 어, 아침에 공복 이씨를 측정해서 공급원 이씨를 올려야 돼요. 설탕물하고 맹물이 좋다고 계속 뿌리면 잎이 살이 빠져서, 어, 딸기 꽃받침이 말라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 꽃받침이. 꽃받침이 노랗게 말라버리는 것은 이씨가 낮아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잎에다가, 어, 물을 뿌리거나 우리가 응애약을 흠뻑 칠 때는 잎의 영양소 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필히 응애약을 열-, 살포할 때는 영양제를 꼭 쓰고 설탕을 꼭 혼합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꽃받침 마름은 이 시량이 낮아서 꽃받침 색깔이 약간 희덕거리하게 누르스, 누르스름하게 희덕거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꽃받침 마름 현상은 이 시가 낮다. 그리고 잎 두께가 얇다. 그렇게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다. 과습에도 그런 현상이 물론 있지만은 어, 전반적으로 어, 잎의 함수량을 늘려버리고 이 시량이 낮을 경우에 꽃받침 마름 현상이 일어납니다. 꽃받침은 타는 게 아니고 마름 현상입니다. 영양 부족으로 어, 영양이 잎에서 많이 내려가서 뿌리가 일을 해서 와야 되는데 어, 뿌리의 함수량이나 잎의 함수량으로 자랄 경우에는 어, 꽃받침 마른 현상이 아주 많이 발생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에, 유튜브에 황금알 농법 어, 영상을 많이 보거나 아, 사진을 찍어서 어, 문자를 보낸다면 어, 진단을 해서 같이 예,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딸기 농가에서는 어, 황금알 농법 유튜브를 많이 보신다면 어, 농사에 에, 아마 차질이 없을 것으로 어, 이런 농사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전남 해남 지역에서 황금알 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감사합니다.